예, 안녕하십니까. Alibaba 공인강사 주식회사 이프로 대표 이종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알리바바닷컴의 유료회원의 종류와 그 다음에 무료회원과의 차이점, 그리고 알리바바닷컴을 쓰기 위한 요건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상품은 과연 알리바바닷컴에서 수출이 될 수 있는가를 알아보는 수출 타당성 검토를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리바바닷컴의 유료회원 제도는 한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프리미엄 패키지와 스탠다드 패키지가 이용이 가능하고요. 베이직 패키지가 있지만은 요건 동남아 쪽이라든지 그런 쪽에서 사용하는 패키지이고요. 무료 회원이 있습니다. 무료 회원 같은 경우는 상품은 50개까지 등록이 가능하지만은 현재는 2017년 중반 이후로는 inquiry를 받더라도 확인이 불가능하고 답변을 줄 수가 없어서 실질적으로 수출에 대한 효용을 볼 수가 없는 기능 없는 회원제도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스탠다드 패키지와 그러면 한국에서 이용할 수 있는 프리미엄 패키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의 우선 노출에 있어서 프리미엄 패키지가 우선은 1번이고요. 그 다음에 스탠다드 패키지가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상품의 등록에 있어서 스탠다드 패키지나 프리미엄 패키지 모두 무제한으로 상품 등록이 가능하고요. 무제한으로 상품 등록이 가능한데 단 다국어로 등록할 때, 상품을 다국어로 등록할 때는 600개까지만 가능하다라는 것 또 유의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덕트 쇼케이스라는 기능은 상품의 우선 전시 노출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내가 판매 중인 상품에 있어서 우선 노출해 가지고 판매를 해야 될 상품들을 알리바바닷컴에 제한해서 노출하는 것이라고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전시 노출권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프리미엄 패키지는 28개, 스탠다드 패키지는 12개가 존재합니다. 자, 그 다음에 RFQ라는 기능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Request for Quotation. 바이어가 사고 싶은 제품을 올리면은 그 제품을 취급하는 10개 업체에서 선착순으로 견적을 주는 제도가 RFQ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둘 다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Verified Icon 같은 경우는 알리바바닷컴의 AMV, Authentication 인증, 그 다음에 Verification, 확인을 거쳤다라는 마크가 되겠고요. 알리바바닷컴에서 믿을 만한 supplier다라고 인증을 한 제도인데 마크를 부여하는 것인데 둘 다 이용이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Customized website 같은 경우는 미니 사이트라 그래서 흔히들 여러분이 B2C를 하실 때 판매자의 다른 상품 보기라든지 판매자의 샵 보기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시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BizTrend 같은 경우는 현재 그 알리바바닷컴에서 그 빅데이터를 강조를 하면서 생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최근에는 알리바바닷컴의 2019년 3월 25일 이후로 리뉴얼이 되면서 Analytics로 좀 바뀌어 있고요. 분석이란 뜻입니다. Visiting data에서 볼 수 있는 visitor의 데이터를 보여주는 visitor data, 그 다음에 그 My Performance, 나의 성과 점수를 보여줄 수 있는, 자, 내 상품에 대해서 customer가 찾아본 view라든지 클릭이라든지 그 다음에 inquiry를 주고받았다든지 visiting을 했던 횟수를 보여주는 게 My Performance고요. 그 다음에 Industry Analysis 같은 경우는 산업의 분석인데 hot 키워드를 통해서 현재는 trending 키워드로 바뀐 hot 키워드를 통해서 처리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가장 큰 그 프리미엄 패키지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personalized customer service인데 세 가지의 부분이 존재합니다. 첫째, AMV를 우선적으로 진행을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standard 패키지 AMV 같은 경우가 1, 2주가 소요가 되는 부분들이 있지만은 프리미엄 패키지를 사용하시면은 좀 더 빠르게 2, 3일 뭐 내지는 늦어도 5일 이내에 처리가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두 번째 기능이랄 수 있는 것들이 그 알리바바닷컴에서 서비스 매니저를 직접적으로 제시해가지고 지정을 해가지고 프리미엄 패키지를 이용하는 고객들 같은 경우는 1대1 맞춤 서비스를 제공한다 하는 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가 되는 것들은 이벤트에 우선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것들이 알리바바닷컴 프리미엄 패키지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유료 회원과 무료 회원의 기능들을 살펴드린 건데요. 최근에는 이게 리뉴얼이 돼가지고 조금 바뀌었습니다만 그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BizTrend, 현재는 Analytics로 바뀐 BizTrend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점, 그 다음에 마케팅 센터 같은 경우는 키워드 광고를 하기 위한 그 기능인데 키워드 광고를 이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점이 무료 회원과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알리바바닷컴의 그 파트너사의 담당자 메일 주소가 유료 회원에는 있어가지고 실질적으로 이용을 하면서 문의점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을 직접적으로 이메일 문의가 가능하도록 처리된 것이 유료 회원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료 회원과 무료 회원의 그 기능 중에서 알리바바닷컴의 Backstage 관리자 모드를 접근했을 때 유료 회원과 무료 회원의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비즈트렌드의 기능이 있느냐, 지금은 star rating으로 바뀌어 있는 star rating과 비즈트렌드의 기능이 있어가지고 보여주는 것들이 유료 회원의 특징이다 하는 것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알리바바닷컴의 무료 회원의 inquiry를 받았을 때의 특징입니다. 원래는 이 위치에 바이어가 보낸 메시지가 확인이 돼야 되지만은, 그리고 원래 유료 회원의 경우는 요 Draft Trade Assurance Order 자체가 중간에 뜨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바이어의 그 문의 메시지 inquiry를 확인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 무료 회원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밀려가지고 그 inquiry를 보여줘야 되는 창에다가 Trade Assurance의 order draft를 보여주는 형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inquiry를 확인할 수가 없다. 이게 또 특징일 것 같습니다. 자, 알리바바닷컴에 그러면은 그 유료 회원의 장점, 회원 패키지의 장점을 6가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customized website, 미니 사이트라고 아까 얘기를 드렸습니다. 판매자의 상품을 다른 상품들을 보여줘 가지고 판매자의 mini shop이라든지 B2C 같은 경우에 mini shop이라든지 판매자의 다른 상품을 보여주는 그런 미니 사이트가 알리바바닷컴에 존재한다 하는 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Unlimited Product Posting이 가능하다. 무제한의 상품 등록이 가능하다 하는 내용들이 있고요. 세 번째는 우선적으로 top level에 우선적으로 노출이 상품 순위에 있어서 우선적으로 노출이 가능하다 하는 것이 세 번째고요. 그 다음에 verification and certification, 뭐 authentic verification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Verified icon이라고 해가지고 알리바바닷컴에서 실질적으로 이 회사가 영업활동을 하고 그 문서적으로 영업활동을 하고 회사 등록이 돼서 수출을 영위하고 있다 하는 것들을 확인한 후에 마크를 부여한다라고 얘기를 드렸고요. 다섯 번째는 그 real-time data analysis인데 빅데이터를 기반해가지고 analytics, 예전에는 비즈트렌드라고 얘기했던 그 실질적으로 데이터들을 좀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빅데이터에 기반해서 사이트 내 활동 분석이라든지 고객 분석이라든지 산업의 동향을 분석할 수 있는 그 기능들을 제공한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는 5개의 servant account를 부여해가지고 보조 계정을 5개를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것이 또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5개의 계정은, 보조 계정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상품을 등록하고 키워드 광고를 수행할 수 있는 Sales Assistant, 두 번째는 inquiry에 답변을 줄 수 있는 Sales Representative, 세 번째는 세일 모든 기능을 관리할 수, 상품 등록과 그 다음에 상품 관리가 가능하고 inquiry에도 답변을 줄 수 있는 Sales Manager 해가지고 세 가지 기능이 있고요. 그 sub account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전 시간에 설명을 드렸는데 알리바바닷컴 이용하는 본사가 지방에 있지만은 무역부 같은 경우는 서울에 있어서 상품 등록은 본사의 디자인팀에서 해주지만 해야 되고 하는 경우에 sales assistant로 본사에서 상품 등록을, 지방의 본사에서 상품 등록을 하고요. 무역부 같은 경우에 서울에 있기 때문에 sales representative 기능을 가지고 inquiry에 답변을 주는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업무 분장을 해서 처리할 수 있는 게 sub account 기능이고요. 자, 그 다음에 알리바바닷컴의 프리미엄 패키지는 basic 패키지 대비해서 3배의 inquiry를 더 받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엄 패키지는 standard 패키지에 대비해서 그 2배 더 많은 inquiry를 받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알리바바닷컴에서 소비자가 선호하는 10대 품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자 가전이 1등, 2등이 의류고요. 3등이 자동차 and 오토바이, 4등이 기계류, 5등이 home and garden, 6등이 beauty and personal care, 7등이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건강 의료, 그 다음에 시계 보석 안경, 그리고 선물 및 공예품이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한국의 대표 키워드 스킨케어가 대표 키워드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많은 그 공급업체가 있는 부분들은 알리바바에 있어서 뷰티 및 그 personal care 쪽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화장품 쪽이 가장 좀 유력한 그 사이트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은 공급업체가 사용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공급업체의 사용 장치 숫자인데 알리바바닷컴은 IP를 기준으로 해서 그 verification code를 그 회원의 인증 코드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능으로 봤을 때 67.25%가 2016년 대비 2017년이 증가를 했고요. 그 컴퓨터라든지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IP의 증가 숫자를 보여드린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알리바바닷컴에서 는 회원 공급업체의 변화 수치는 80% 가까이 증가가 됐다 하시는 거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알리바바닷컴의 장점이랄 수 있는 것들은 전 시간에 얘기를 드렸지만 알리바바닷컴의 2017년도 3월에 바이어 숫자, 알리바바닷컴에서 공표한 바이어의 숫자는 2억 6천만 명이었습니다. 2018년에 발표한 3월에 발표한 자료는 2억 9천만 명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특징적인 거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바이어가 많다 보니까 상품 등록이 많아졌고요. 상품 등록이 많아지다 보니까 또 공급업체가 많이 이용을 하게 되었고요. 공급업체가 또 많이 늘고 상품이 많다 보니까 바이어들이 다시 또 Alibaba를 찾는 바이어들이 많아지게 되고요. 다시 또 그 영향으로 공급업체가 늘어나는 일종의 선순환의 구조가 이루어지는 사이트가 알리바바닷컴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리바바닷컴에서의 거래 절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이트나 다 비슷합니다. 인터넷 사이트 알리바바닷컴도 인터넷 쇼핑, B2B의 인터넷 쇼핑몰이기 때문에 절차상으로는 비슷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회원 가입하고 회사 정보 등록하고 상품을 등록하면 바이어가 검색을 해서 바이어가 inquiry를 보내고 inquiry에 답변을 주는 데까지가 알리바바닷컴에서 끝입니다. 알리바바닷컴에서 업무를 처리할 때는 inquiry에 답변을 주는 데까지가 끝이고요. inquiry에 답변을 주실 때는 바이어 같은 경우는 어쩌다가 알리바바닷컴에서 좋은 상품이 있어서 inquiry를 보내놓고 잊어버리는 수도 있습니다. 있는 수도 있기 때문에 바이어의 개인 메일로 다시 한번 답변을 주면서 실질적으로 바이어와의 오프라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실질 샘플 구매라든지 official order로 연결해가는 것이 알리바바닷컴의 B2B 사이트로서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알리바바닷컴의 상품, 바이어의 상품 접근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어가 인터넷 사이트를 접속해가지고 키워드를 통한 상품 검색, B2C를 여러분들이 하시거나 B2B를 하시거나 이 키워드를 통한 상품 검색이 90에서 95%가 넘어가는 부분들입니다. 90에서 95%를 넘어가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알리바바닷컴에서도 마찬가지로 키워드를 통해서 바이어들이 상품을 검색하는 경우가 95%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이 95%에 있어서 또 하나의 95%가 있는 부분들이 검색을 해서 1페이지에서 3페이지 이내의 상품이 95%의 inquiry를 받아가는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상품을 노출하는 것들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모든 B2B 사이트나 B2C 사이트나 똑같습니다. 카테고리 내에서 상품을 검색하고 공급자의 국가 간에서 상품을 검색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프로모션 배너에서의 상품 확인이 있고요. 알리바바닷컴에서 특징적인 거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공급자가 바이어가 포스팅한 그 Request for Quotation, 바이어의 구매 의사를 게시한 것에 답변을 주면서 실질적으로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그 RFQ를 사용할 수 있는 게 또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알리바바닷컴에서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바이어의 inquiry에 답변을 줘서 매출을 일으키는 방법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 RFQ에 Alibaba의 바이어가 구매한 구매 의사에 답변을 주면서 견적을 주면서 처리하는 것이 두 번째고요. RFQ에 답변을 주는 것이 두 번째 매출 방법이고, 세 번째 알리바바닷컴의 트레이드 매니저라는 그 메신저가 있습니다. 메신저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바이어와 실시간 채팅을 하면서 실시간 대화를 통해서 매출을 일으키는 것이 세 번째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알리바바닷컴을 쓰기 위한 요건입니다. 기본 자질로는 비즈니스 외국어, 비즈니스 예절, 컴퓨터 툴 사용할 수 있어야 되고요. 컴퓨터의 보안 관리라든지 그런 부분들 잘 유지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알리바바닷컴은 인터넷을 통해서 무역 바이어를 개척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무역에 대한 지식 필요합니다. 무역 용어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되고요. Incoterms라든지 무역의 선적에 필요한 용어라든지 뭐 payment에 필요한 용어라든지 그런 부분들 잘 인지하고 있어야 되고요. Inquiry를 handling할 수 있는 스킬들도 필요합니다. 무역 관계에 의사소통이 가능해야 되고요. 주문 관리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전자상거래의 이해에 있어서는 알리바바닷컴이 인터넷 사이트이다 보니까 주문 관리, 알리바바닷컴에 있어서는 inquiry를 직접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상품 노출에 대한 알고리즘의 이해라든지 상품에 등록을 하면서 노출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checking을 숙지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케팅 알리바바닷컴에서 이벤트라든지 키워드 광고라든지 쇼케이스 기능들이라든지 마케팅 툴들을, 프로모션들을 잘 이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알리바바닷컴의 성공 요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리바바닷컴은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B2B 인터넷 쇼핑몰입니다. B2B도 인터넷 쇼핑몰의 한 분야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SCM이라든지 CRM이라든지 인터넷 쇼핑몰을 다뤄봤던 기업들이 유리한 부분들이 있고요. 옥션이나 지마켓이라든지 해외 쇼핑몰에 판매를 했었던, 판매 경험이 있었던 쇼핑 분들이 좀 더 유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알리바바닷컴은 수출을 하기 위한 B2B 플랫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출 기업이 되기 위한 업체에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수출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수출 infrastructure가 필요한데 외국어와 수출이 가능한 직원이 있어야 되고요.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직원이 있어야 되고 외국어 카탈로그, 그 다음에 회사 소개서 등 준비해 놓는 것들도 중요합니다. 바이어들이 또 가장 많이 요청하는 것들이 제품의 영문 카탈로그라든지 영어본 카탈로그라든지 그 다음에 회사 소개서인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갖춰주는 것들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해외 규격 인증 같은 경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나라에서 직접적으로 유럽에 판매하기 위한 제품이다. 유럽을 타겟으로 하는 제품이다. 그러면 유럽에 맞는 해외 규격 인증을 미리미리 받아두는 것들 중요하고요. 미국을 기준 타겟으로 한다. 미국에 관계된 상품과 관계된 해외 규격 인증 미리 받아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회사 규격 인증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 수출 경험과 수출 거래 경험, 거래선이 있는 경우들이 좀 더 유리한 부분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알리바바닷컴에서 과연 내 상품은 팔릴 수 있는가를 알아보는 수출 타당성 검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출 타당성 검토는 첫째, RFQ. 알리바바닷컴에서 RFQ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바이어가 구매 의사를 게시한 거기 때문에 바이어의 니즈를 알아볼 수, 니즈가 있는 제품들이가 있고 실질적으로 바이어가 존재하는가에 대한 부분을 알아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판매를 위해서는 바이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RFQ 분석을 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나하고 비슷한 상품을 팔아서 나와 비교할 수 있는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존재하는가, 즉 상품을 경쟁자들이 있어야만이 또 경쟁이 이루어지는 시장이어야만이 바이어들도 구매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비교 분석해서 구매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두 번째로 알아봐야 되는 것은 알리바바닷컴에서 상품 등록이 얼마나 되어 있고 그 중에서 또 중요한 부분들이 한국 업체가 존재하는가 하는 것들이 두 번째로 중요하고요. 세 번째 마지막은 실질적으로 비즈트렌드에서 키워드를 통해 가지고 바이어가 얼마나 검색하고 얼마나 찾고 있는지, 그 다음에 얼마나 선호도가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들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RFQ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RFQ의 화면이고요. RFQ를 맨 처음에 상품 검색어를 넣어가지고 분석을 할 때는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알리바바닷컴의 키워드와 관계된 카테고리입니다. 카테고리를 맨 처음에 보셔야 되는 거고요. 첫 번째, 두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것들이 바이어의 로케이션입니다. 알리바바닷컴은 수출을 하기 위한 사이트라고 얘기를 드렸고요. 수출에는 지역적 영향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운송이 따라다니는 부분이기 때문에 선적 기간이 오래 소요되거나 실질적으로 바이어가 물품을 받는데 오랜 기일이 필요한 로케이션, 그 지역에 위치한다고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바이어의 매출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quantity입니다. 제품 구매 수량이 얼마나 되느냐. 바이어 같은 경우는 의미 있는 B2B 사이트이기 때문에 물량 거래를 기준으로 하고 물량을 넘어서는 발주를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실질 바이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물량 부분을 검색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로 알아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바이어를 세 가지로 분석하시면 되시고요. 두 번째는 알리바바닷컴의 상품 등록 내용입니다. 등록 내용 중에서 보셔야 되는 것은 바이어의 로케이션이 한국 바이어의 로케이션이 실질적으로 한국 제품들도 존재하고 하는가, 존재하고 또 한국 사람들도 판매, 한국 제조업체라든지 유통업자들도 판매하는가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한국에서 저만 공급하고 저만 파는 제품이라고 그런다면은 바이어들이 생각할 때의 느낌은 독과점 시장이나 단일 공급업체로 생각하기 때문에 기술 수준이 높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한국에 충분하게 제 경쟁자도 있고 같이 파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 것들이고요. 우선은 상품 등록 숫자 자체가 충분하게 등록이 되어 있어야 시장을 형성할 만큼 충분하게 등록되어 있는 것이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런 내용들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상품 등록 숫자 같은 경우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분석을 해야 되는 것이 알리바바닷컴의 핫 키워드입니다. 예전에는 비즈트렌드의 핫 키워드였고요. 2019년 3월 25일 리뉴얼이 되면서는 Analytics의 trending 키워드로 바뀌어 있습니다. Trending 키워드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첫 번째 확인해야 되는 것은 알리바바닷컴에서 키워드를 사용 중인 해당 키워드를 사용 중인 supplier competition, supplier가 얼마나 존재하는가, 같은 키워드를 사용하는 경쟁 공급업체가 얼마나 존재하는가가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showcase product. Showcase product는 알리바바닷컴에 아까 설명을 드릴 때 우선 전시 노출권이라고 얘기를 드렸고, 그것을 사용한 우선 전시 상품 몇 개나 되는가를 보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세 번째로는 search frequency를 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바이어가 얼마나 월간 빈도를 찾고 있느냐, 검색 빈도를 보시는 것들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supplier competition 대비 showcase product의 비율이 너무 높다 하는 제품들은 supplier들 같은 경우는 제조업체에서 만드는 상품이라 그럴 때는 쇼케이스의 제조업체는 많은 상품을 제조하지 않기, 많은 종류의 수많은 종류의 제품을 제조하지 않기 때문에 한정적인 상품을 제조하기 때문에 쇼케이스의 비율이 높을 거고요. 쇼케이스 비율이 상대적으로 낮다 하는 것들은 그 키워드 자체가 상품 중개업을 하거나 실질적으로 유통을 하는 유통상들도 수출이 가능한 상품이다 하는 것들 알아보실 수가 있고요. 다섯 번째로 search frequency에서 보셔야 되는 것은 이쪽에 바이어가 실질적으로 검색하는 그 그래프 12개월치, past 12개월치의 그 검색량을 알아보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이 그래프 자체가 계속해서 우상향한다 그러면은 제품 수명 주기에 있어서 성장 도입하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도입 성장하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계속해서 우하향하는 그래프를 그린다 그러면은 제품이 쇠퇴기에 있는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품의 그 그래프 자체가 12개월치의 그래프 자체가 U자 형태를 그린다든지 꺾은 산 모양이 된다라는 것은 제품의 계절적 요인이 있는 제품이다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상으로 알리바바닷컴의 회원제도와 그 내 상품은 과연 알리바바닷컴을 통해서 수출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